보수의 가치가 무엇입니까? 헌법수호, 법치주의, 자유민주주의. 우리 국민의힘은 정통 보수의 가치를 추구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국민의힘이 다시 태어나겠습니다. 저 조경태가 앞장서겠습니다.
저 조경태에게 정치를 바꿀 기회를 주십시오.
조경태 당대표 후보자의 정견 발표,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청합니다.
네, <clears throat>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동 여러분, 그리고 보수의 심장에 나와 계시는 애국 대구 경북 당원동 여러분, 차분하게 저의 얘기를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당대표 후보로 나온 조경태입니다. 오늘 비록 참석은 못하셨지만 예비 경선 때 함께 뛰어주신 주진우 의원님께도 깊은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명하고 사랑하신 당원동지 여러분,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12.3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 국민의힘은 거의 해체 수준의 참혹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제 MBS 여론조사에서 우리 당의 지지율이 16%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회복 불능의 지지율 15% 수준에 근접한 매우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탄핵을 반대하고 부정선거 음모론을 퍼뜨리고 윤어게인을 부르짖을수록 국민의힘의 지지율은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우리 당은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자를 걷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윤어게인을 외치는 자들을 몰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에게 외면당하는 정당으로서는 절대 집권할 수가 없습니다. 정당의 존재 가치가 없습니다. 해당 행위자를 일삼는 해방꾼들을 몰아내지 않고서는 국민의힘의 미래는 없습니다. 이번 전당대회가 어쩌면 국민들께서 우리에게 준 마지막 기회입니다. 가장 선명한 후보 저 조경태와 함께 국민의힘을 살립시다. 저 조경태는 육선 의원을 하면서 오로지 헌법 수호와 민의를 받들었습니다. 12.3 비상계엄 때도 국회 담벼락을 넘어 헌법을 수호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냈습니다. 현명하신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는 애국, 대구, 경북 당원 여러분, 우리 당은 반드시 혁신해야 됩니다. 혁신해야 살아납니다. 읍참마속의 심정으로 저 조경태가 혁신을 완수하겠습니다. 저 조경태는 세 가지 핵심 비전으로 국민의힘을 살려내겠습니다. 첫 번째, 국민 100%의 인적쇄신위원회를 만들어 국민 눈높이에 혁신을 강력하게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진정한 당원 주권 시대를 열겠습니다. 민주당보다 훨씬 더 투명하게 이 자리에 계시는 애국 당원 동지 여러분들을 하늘처럼 받들겠습니다. 셋째, 미래를 향한 과감한 개혁을 하겠습니다. 청년들이 직접 조직하고 청년들이 운영하고 청년들이 예산까지 결정하는 청년자치정책위원회를 만들겠습니다. 사법시험 제도를 부활하여 희망의 사다리를 열겠습니다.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중앙부처를 지방으로 과감하게 옮기겠습니다. 사랑하는 대구 경북 당원 동지 여러분, 조국 근대화의 자랑스러운 발상지가 어디입니까? 바로 이곳 대구 경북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경부고속도로 건설과 포항제철 건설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의 토대를 마련한 곳이 대구 경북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구 경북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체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까? 대구는 31년간 1인당 지역 총생산이 전국 꼴찌입니다. 조국 근대화에 대구 경북을 살려내야 합니다. 그 해법은 바로 산자부를 이곳으로 옮기는 겁니다. 1970년대 포항제철을 유치함으로써 대구 경북이 살아났듯이 2025년 현 시점에서 반드시 산자부 이전을 통해서 대구 경북의 미래를 책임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동 여러분, 국민이 만든 육선 최다선 의원 저 조경태에게 힘을 실어 주십시오. 혁신의 시작, 혁신의 힘, 혁신의 성공! <laughs> 저 조경태가 국민의힘을 살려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투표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조경태 당대표 후보자의 정견 발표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